왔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왔습니다. 우와, 이거 뭐지? 우와, 엄청 털어요. 우와. 이야, 저기 집이 멋지게 있네. 저기 살면 바로 밑에 내려와서 낚시를 하겠죠. <laughs> 뻥 뚫리네, 가슴이.
던져보자.
그럼 제가 하나 세팅해 드릴게요. 전갱이 낚시 해봐요. 야, 걸리면 그냥 이렇게 쭉쭉 이렇게 내려줘. 다 내려갈 때까지 계속 내려가죠. 이 수심이 한 20m 되거든요.
음,
계속 내려가잖아요. 다 내려간 거거든요. 더 안 내려가잖아요. 그럼 제낀 다음에 여기서 딱 이제 팽팽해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퀴. 그 다음에 여기 딱 걸쳐놔요. 걸쳐놓고 저 끝에 톡톡거리면 준비하고 있다가 톡 챙겨.
음, 음. 땡기면 되나? 아니요.
오, 드랙 걸리고.
오!
에이, 장대.
왜, 뭐고 이거? 뭔데, 이름 뭔데?
장대.
저번에
왜 그래? 이게 매운탕 끓이면 맛있는데.
아, 매운탕 끓이면 맛있는 거가.
맛있죠? 이거. 제가 끓여드릴게요. 훌쩍!
와, 크긴 크다.
으씨. 됐죠? 장대, 장대. 입질. 입질, 입질. 왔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 와, 이거 뭐지? 와, 엄청 털어요. 우와. 빠지지 마. 아, 빠지지 마. 빠지지 마. 왔습니다. 아, 끝까지 힘쓰네. 아, 왔습니다. 다 왔어, 다 왔어. 어? 이거 뭐지? 참돔. 참돔이 잡혔어. <laughs> 으아, 씨. 참돔이 잡혔어, 참돔. 으이쩌. 야, 상사지 참돔이 잡혔어. 와, 바다의 미녀가 이렇게 나왔어요. 참, 대단하네. 참돔. 우와, 볼락이 왜 이렇게 커?
큰데?
우와.
나 크다.
우와, 잠깐만. 형, 잠깐 들어봐, 들어. 들어, 들어. 들어. 잠깐만, 떨어지, 떨어지.
우럭이네, 우럭.
아, 우럭이다, 우럭. 와.
<laughs>
우럭도 요,
와, 나 볼락인 줄 알았어.
우럭 이만하나?
와. 아니야, 우럭, 우럭.
우럭.
응. 우럭, 우럭.
됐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니, 한 마리예요. 한 마리야. 이제 막 나오네. 나오기 시작하네. 이거 막 보이네. 막 왔다 갔다 하네. 들어봐야겠다. 와. 오!
오! 왔어.
대박! <laughs>
와.
아, 고기 너무 많잖아, 이거.
오, 오, 오.
우와.
와.